뉴대명렌트카 화이팅!
Ladies and gentlemen.
아, 이거 넓고 깨끗하고 좋네요. 자, 이 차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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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인산철 배터리, 한전 충전, 주행 충전이 다 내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있고, 예. 이 차량은 평소에는 이렇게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였고, 지침 시에는 침상 확장형으로 해서 3인 지침이 가능한 침상 구조입니다.
지금 여기 응접실 같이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 뭐가 또 이렇게 확장형이 가능한가요?
예.
한번 볼까요?
예, 확장, 예, 가능합니다.
네.
예.
아, 매트 속에 숨겨져 있는 확장형 침상입니다. 아, 여기 있는 등받이 쿠션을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하게 되면
예, 맞습니다. 예.
2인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침상 키트가 금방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이 두 사람이 아주 취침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공간 같은데, 총 기장이 몇 정도 나오죠?
예. 총 기장은 1900 정도 나옵니다.
아, 1m 90 키 큰 사람도 편하게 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수전도 또 여기 있네요.
예, 맞습니다. 수전도 사용하시게 되면은, 예.
아, 수전이 옆 사이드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네요.
예.
컨트롤러 박스도 이렇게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에는 또 어떤 기능들이 있을까요? 전기는 배터리 용량은
전기는 인산철 200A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 200A.
예.
인버터는 어떻게 되죠?
인버터는 2kW 내장되어 있습니다.
2kW. 주행 충전기 물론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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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전 충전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한전 충전까지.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싱크대 같은데,
이 공간은, 렌트 대여 시 여기에 기본 액세서리 같은 거, 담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를 해놨습니다.
아, 예. 수납 공간이 아주 귀엽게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또 숨어 있는 기능들이 없을까요?
저희는 이 커튼은 지금 현재 암막 커튼에서 전체적으로 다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암막 커튼으로 바깥에 이렇게 view도 즐길 수가 있고, 자, 열고, 네, 시원한 바닷가가 보입니다.
예. 예. 예.
앞에 이 박스는 뭘까요?
요 박스는, 예, 평소는 의자서 앉아서 이렇게 공간을 할 수 있으며, 밑에는 25리터 박스형 냉장고가 또 들어 있습니다.
의자 같기도 한데. <laughs> 아, 네. 아, 냉장고가 수납을 할 수 있겠네요.
예. 예.
요것도 열고 닫고 할 수 있죠.
예, 맞습니다.
네.
저기 이 안에 이렇게 다른 그 냉장고 말고, 냉장고 없다면 그냥 다른 걸 수납해도 될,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다른 물건도 놓을 수 있고, 냉동고도 놓을 수 있고, 차량용 냉동고.
예. 예. 냉장고.
네.
예.
요즘 뭐 냉장 냉동 되는 것도 많이 나오던데요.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는 또 무슨 박스인가요?
아, 이 박스는 밑에는 정수통이 들어 있습니다. 들어 있고 위에는 고정해서 이제 전자레인지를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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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전자레인지 엮고, 예, DC로. 그 다음에 아래는,
예, 정수.
예, 청수 오수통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예, 맞습니다.
보통 몇 리터 정도가 들어갈까요?
지금 현재 여기 정수는 현재 15리터 들어가 있습니다.
15리터 두 개가 들어가 있나요?
예. 정수 15리터 있고 오수는 따로 차 드레싱해서 외부로 배출하는 방식입니다.
오수는 또 다른 쪽에 있고요.
예.
요 바닥재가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 바닥재가,
요투 바닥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트 바닥재를 이렇게 시공을 다 하셨네요.
예.
전기 그 배터리는 어디에 내장되어 있죠? 그 뒤쪽에 있습니까?
예, 예. 침상 밑에, 침상 아래 공간에 전기장치가,
여기에 뭔가 보이는데, 이건 이제 이따가 설명 부탁드리고요.
예. 예.
요 뒤에는 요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물건도 수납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낚시 다니는 분 같은 경우는 낚시 가방이라든지, 예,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 서랍을 열게 되면은, 이 안에도 전부 수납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낚시 다니는 분들. 수납 공간도 되고, 덮개를 내리고 여기서 뭐 상으로 간단하게 둘이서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레일이 이렇게 또 장착돼서 고하중 레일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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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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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편하게 열고 닫고 오픈 다 할 수 있고, 수납 공간도 이렇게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취침을 이제 다 자고 일어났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서 접기만 하면은 저기 그 응접실로 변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앉아 계시니까 그 TV 한 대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저희가 제작 과정에서 촬영 일정을 좀 맞추다 보니까 실제 이 공간에 TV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이 차후에는 우리가 렌트카 출시가 대여 당시에는 TV가 장착이 되어서 렌트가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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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렌트를 하실 때는 이 부분에 이제 그 침상이, <laughs> TV죠.
예, 예, 예,
TV가 있으니까 요렇게 앉아서 두 내외가 아니면 가족이 TV를 감상할 수 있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